어린날 우리반에 찾아오신 반친구의 가족을 보고 반아이가 하는말들을 듣고 그 이후로 나의 학교생활에서의 운동회, 졸업식과 같은 날은 언제나 나 혼자였다. 내가 그리하였다. 난 그것이 가족을 지키는것이라 생각했었다. 그러다 그렇게살다 시간이흘러 나와 가족이 같이있는것을 반아이가 보고 반에서 그아이가 이야기를 하게되었을때 난 내가 지켜온것들이 무너지는 느낌이었고 그때 받은 느낌은 내가 어릴 적 반에 앉아 들었었던 말들을 들었을 때와 같았다. 말하지도 적지도 표현하지도 않았던 내 생각, 어쩌면 내 착각, 내가 살면서 만들어진, 내가 만든 말도 안 되는 룰들 중 하나. 모두의 규칙은 지키지 않던 내가 만든 그 많았던 나만의 어떻게 보일지는 몰라도 지키려 했던 나의 그때의 나의.